중국 베이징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궁궐이죠. 예, 궁궐 자금성이 있습니다. 명나라 때부터 청나라 때까지 황제가 거했던 곳이고요. 우리가 소위 뭐 중화사상이라고 하는데 세계의 중심이 자기이고 또 세계의 패권을 쥔 국가라는 것을 마치 과시라도 하는 것처럼 정말 거대한 규모를 자랑하는 궁궐입니다. 결코 뭐 우리나라 경복궁도 크기가 작지 않은데 경복궁의 그 방의 개수가 삼백오십 개인데요. 여러분, 자금성의 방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예, 삼천, <laughs> 구천구백구십구 개라고 합니다. 이것으로 미루어 보면 도대체 이 자금성은 얼마나 큰 규모였는지 우리가 좀 미루어 짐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궁궐의 주인이었던 황제는 어떤 마음으로 삶을 살았을까요? 으리으리한 규모의 성에서 이 수많은 신하들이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또 황제 앞에서 만세, 만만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있노라면 아마도 세상 누구라도 부러워할 만한 그런 인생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 자금성에는 굉장히 독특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황제가 잠이 드는 침소 있지 않습니까? 침소가 똑같이 생긴 침소가 삼백구십구 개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황제는 한 명인데 황제가 자는 방은 사백 개에 육박해요. 황제는 매일 다른 방에서 잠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유는 암살 위협에 시달렸기 때문입니다. 황제 스스로도 자기가 오늘 어느 방에서 자야 할지를 알지를 못하고 경호부대만이 그것을 알아서 황제에게 알려주었다는 것이죠. 세상 가장 큰 집에 살고 있고 가장 좋은 것을 누리는 삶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자기가 원하는 곳에서 몸을 누울 수도 없고 늘 암살 위협에 잠을 설쳐야 했던 그런 존재가 바로 자금성의 황제였습니다. 오늘 본문 사 장은 느부갓네살 왕의 꿈에 대한 스토리입니다. 느부갓네살은 거대한 제국 바벨론의 왕이었죠. 사 장 삼십 절에 보니까 이 왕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 바벨론은 내 능력으로 내 권세로 건설한 나의 도성이자 내 위엄의 영광의 나라다, 이렇게 아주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느부갓네살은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았습니다. 전쟁에 능했고 정치력도 뛰어났고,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을 비롯한 여러 나라들을 무력으로 제압해서 무너뜨리고 대제국을 건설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느부갓네살 역시 좀처럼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 장 오 절에 보니까 본인이 꾸었던 꿈 때문에 두려움에 휩싸여 있습니다. 가장 편안해야 할 침상에서조차도 생각과 번민이 많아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다 갖춘 듯 보이나 실상 그 내면에는 평안이 없는, 굉장히 풍요한 듯 하나 정작 그 내면은 굉장히 공허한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의 아이러니가 오늘 이 왕의 모습과 겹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왕이 꾼 꿈의 내용을 좀 보자면 이렇습니다. 사 장 십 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느부갓네살이 꿈에서 보니까 한 나무가 이 땅의 중앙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가 끝도 없이 계속 자라더니 하늘에 닿을 만큼 커졌습니다. 이게 얼마나 컸는지 이 성경에 이제 땅끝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땅끝에서 그 나무를 봐도 눈에 보일 정도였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사람이든 동물이든 이 만물들이 이 나무에 와가지고 열매도 먹고 그늘의 혜택도 누렸다고 하는 것이죠. 이게 꿈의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거대한 나무는 무엇이겠습니까? 예, 바로 이 나무는 느부갓네살과 이 바벨론 제국을 뜻합니다. 하늘까지 닿은 나무, 모든 것에 생명을 제공한다는 이 나무, 일견 긍정적으로도 평가해 봄직합니다. 실제로 뭐 사람이든 또 그게 국가가 됐든 이렇게 유능하고 영향력 있는 존재라면 누구라도 좀 흠모하고 또 부러움을 사고 환영을 받곤 하겠죠. 그러나 성경의 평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 장 십일 절을 한번 보시면 이 나무는 그 높이가 어디에 닿은 나무라고요, 여러분? 하늘에 닿은 나무입니다. 바벨탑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하나님께 도전하고자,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늘 높이 쌓았던 그 창세기의 탑, 바벨탑. 오늘 본문의 이 나무도 바벨탑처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교만으로 우뚝 솟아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생명은 분명 하나님이 먹이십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입히십니다. 그러나 이 나무는 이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고자 했고, 모든 생명을 자기의 열매로 먹인다고 착각했고, 또 만물을 자기의 그늘 아래 영향력으로 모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도 바벨론도 실제로 이런 위세등등한 영향력을 행사했고요. 그렇게 자기 권세에 도취되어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와 정반대로 겸손하면서도 진짜 이 세상의 실체를 꿰뚫어 보던 하나님의 백성이 있습니다. 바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오직 하나님 한 분께서 이 세상의 통치자임을 겸손히 믿고 있었죠.
아무리 높아 보이는 세상의 권력도 하늘의 순찰자가 심판하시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그 손을 들어서 한 번이라도 치시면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다니엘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왕의 꿈 후반부에 실제로 한 거룩한 순찰자, 하늘에서 내려온 한 순찰자가 와서 이 나무를 베어버리고요. 그리고 그 나무의 밑동을 사슬로 묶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했고 교만했던 느부갓네살과 바벨론의 귀결이죠. 그게 왕이 됐든 제국이 됐든지 간에 제 아무리 위세를 떨치는 듯 보여도 사실은 자기의 생명 하나조차 스스로 지켜낼 수 없는 존재. 이것이 세상 권세의 실체라고 이 꿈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성도라면 음, 이렇게 아무리 화려해 보이고 강력해 보이는 세상일지라도 그 이면에 숨겨져 있는 그 불안, 연약함, 그것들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안목을 길러야 하겠습니다. 화려한 자금성을 우리가 부러워할 필요도 사실 없고, 또 반대로 그 권세에 필요 이상으로 압도당할 이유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 성 안에서 불안에 떨면서 잠을 청했던 그 황제의 유약함, 그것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성도의 시야인 것이죠. 성도인 우리는 비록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참 능력을 가지신 분이 바로 하나님 한 분임을 겸손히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점에서 특별히 여러분, 음, 우리와 가까운 A국을 좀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대대적인 기독교 핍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달 전에 이 나라의 종교법이 개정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교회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이 시작이 되었고, 현재 그 목사님들과 성도들이 굉장히 많이 구금이 된 상태에서 교회에서 연락이 닿지 않고 있는다고 합니다. 어, 일전에 우리 교회에 오셔서 좀 오래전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말씀을 증거하셨던 예, 그 K 목사님께서도 지금 구금이 되신 상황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권세의 탄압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 주님 한 번만 능력을 보이시면 모든 것이 주님 뜻대로 바로잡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이 믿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어, 오늘 이 왕의 꿈을 해석하는 이 다니엘의 모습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해보고자 합니다. 다니엘은 이런 풍파가 많은 세상 속에서 세상과 함께 살아가는 성도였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교만하고 유혹이 많고 저속해 보여도 그는 세상을 떠나지 않았어요.
숨거나 피해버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다니엘은 왕궁, 세상 한복판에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 세상에 물들지 않고 거룩하게 그 세상에 선을 그으면서 함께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세상에서 살면서 그 세상과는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던 성도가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이어야 할까요? 어떤 삶의 방식이 우리로 하여금 성도답게 살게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면서도 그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려면 어떤 삶의 태도를 지녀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다니엘의 모범을 통해서 여러분, 그 진리를 잘 습득하셔서 우리 충현의 성도님들 또한 이 세상을 가장 지혜롭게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선 다니엘은 첫째로 하나님과 이웃 앞에 신실했습니다. 우리 본문 구 절, 사 장 구 절을 함께 읽을 텐데요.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에게 꿈 해석을 부탁하는 대목입니다. 감안하고 함께 읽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내게 말하라. 아멘. 지금 왕은요, 다니엘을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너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구나. 느부갓네살이 사실은 꿈 해석이 지금 부탁하는 게 두 번째인데요. 이전에 이 장, 다니엘 이 장에서 첫 번째 꿈을 꾸었을 때가 재위한 지 이 년째 되는 날 시간이었고, 지금 현재 오늘 본문 사 장의 요 두 번째 꿈은 그가 즉위한 지 십팔 년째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꿈을 꾸고 나서 다니엘을 만나서 해석을 들은 뒤에 무려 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후의 일입니다. 그 십육 년 동안 다니엘은 왕의 신임을 받아서 박수장, 예, 해석하자면 지혜자들의 머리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참 신기한 일이죠. 왕은 하나님을 믿지 않던 사람이었는데 이 다니엘 안에 신의 영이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고, 또 그 다니엘을 박수 중에서도 장, 가장 우두머리의 자리에 맡겨 놓았습니다. 왜 그렇게 한 것일까요? 추측컨대 지난 십육 년간 다니엘이 일상 속에서 보여준 한결같은 신실함 때문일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박수는 음, 주로 점을 치고 또 꿈을 해몽하는 사람들이었는데요. 바벨론 사람들에게 이것은 뭐 그냥 과학의 한 영역 정도 혹은 일상이었기 때문에 다니엘도 흔히 갈대아라고 하는데 바벨론 언어를 그도 사용하면서 바벨론 박수들이 하던 일을 꾸준히 해왔던 것입니다.
이 박수의 일은 자기가 믿던 이스라엘 민족 신앙과는 사실은 상관이 크게 없었습니다. 직접적인 관련은 없었죠. 그저 다니엘은 자기에게 맡겨진 이 일을 성실히 감당하고 그 영역에서 두각을 나타내서 왕의 신뢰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 학창 시절에 제가 아마도 중학교 이 학년 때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사회 과목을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이, 남자 선생님이 아직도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선생님께서 그 수업을 시작할 때마다 꽤나 자주 본인이 다니시던 교회에 대한 자랑을 하셨어요. 이런 거였습니다. 얘들아, 지난주에 내가 이 교회에서 다 같이 기도하는 중에 이 공중에서 금가루가 막 떨어졌다. 되게 신기하지. 또 한편으로는 어떤 사람이 있잖아, 막 열심히 기도하니까 이빨이 금이빨로 바뀌었어 라고 너무나 신기한 말씀들을 막 해주셨습니다. 당시 제가 사회과 과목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정도면 기독교인으로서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곤 했었어요. 그런데 참 희한하게도 막상 수업이 딱 시작을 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선생님의 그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셨습니다. 무기력해지고 선생님 눈에 초점이 좀 많이 사라지시고, 주로 선생님이 가르치실 때 이렇게 판서를 자주 안 하시고 좀 이렇게 교탁 옆에서 팔짱을 끼고 앉아서 이렇게 말로 수업을 많이 하셨는데, 어느 날은 정말로 한 네 번 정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은 이 소리가 점점 작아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적이 수업 중에 흐르고 선생님을 이렇게 보니까 이제 고개를 푹 떨구시는 거죠. 근데 보통은 이렇게 졸다가 이렇게 깨셔야 되는데 너무 피곤하셨는지 고개를 푹 떨구시고 한참을 보내시고 학생들이 그 이 선생님의 잠을 깨워드렸던 그런 기억이 네 번이나 <laughs> 예, 있습니다. 제가 성인이 되고 또 교회에서 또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때를 돌아볼 때 일단 뭐, 뭐 금가루, 금이빨 이런 이야기들을 미루어 생각해 보건대 아마도 이단 교회를 다니신 게 아닐까 좀 추측을 했고요. 아, 설사 이단이 아니었을지라도 이게 뭔가 학교에서의 선생님으로서의 본분은 좀 정말 그 교회가 자랑스럽다면 학생들을 좀 성심껏 가르쳐 주시는 게 그곳에서의 사명이 아니었을까, 좀 이렇게 예, 훗날에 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부르면서 그 안에 거룩한 신의 영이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 년간 자기가 왕으로서 이 다니엘의 모습을 좀 지켜보니까 한결같은 신실함이 그 모습에서 발견되었고, 그때마다 참 어떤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는 이 부인할 수 없는 비범한 아름다움이 그 모습에서 발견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쌓인 신뢰가 발단이 되어서 저 다니엘과 함께 하신다는 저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궁금했을 것이고, 결국 이것이 그 교만했던 왕을 낮추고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케 하는 위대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반드시 우리의 보냄받은 일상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최고는 우리의 필수적인 목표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선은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일상 가운데 기대하시는 바입니다. 오늘 다니엘도 그랬고요. 또 창세기 삼십구 장의 요셉 또한 어, 주변의 그 보디발과 또 많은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로 칭송을 받았습니다. 그 비결이 어떤 종교성을 그 자리에서 막 드러냈던 그런 이유가 아니었던 것이죠. 오히려 세상에서 더불어 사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앞과 피조물들, 이웃들의 앞에서 신실한 일상을 위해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하신 성도님들 모두 일상의 신실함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전하는 아름다운 복음의 통로로 쓰임 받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하나님의 백성 다니엘이 보여준 모범 그 두 번째입니다. 둘째로 다니엘은 하나님의 진리를 용기 있게 드러냈습니다. 우리 본문 십구 절 말씀인데요. 사 장 십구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으로 번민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으로 말미암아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왕이 나무가 베어지고 그 나무가 사슬에 묶이는 이 자기 꿈에 대한 해석을 요청을 했을 때 당시 왕궁에도 분명히 다니엘 말고 내로라 하는 그 박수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박수들이 해석하기를 꺼려했다라는 것이죠. 물론 뭐 지혜가 없어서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한 박수들도 있었겠습니다만, 아마도 왕에게 그 다가올 비극을 직언하기가 좀 어렵지 않았을까 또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꿈의 해석을 있는 그대로 왕에게 전했을 때 그것이 왕의 심기를 불편하게 할 것이고, 만에 하나라도 그것이 부메랑처럼 자기 일신상의 손해로 돌아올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나 다니엘은 왕의 꿈이 분명한 하나님의 계시인 것을 포착하였고, 그래서 그 진리 그대로 왕에게 진솔하게 전하였습니다. 다니엘도 사실 두려웠습니다. 여러분 십구 절에 보면 다니엘이 놀라며 번민했다 하고 기록하고 있어요. 당연한 말씀이지만 십구 절 마지막에 보니까 망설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왕이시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이 꿈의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합니다. 아주 지혜롭고 공손한 태도를 갖추면서도 그러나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계시를 훼손하지 않고 있는 내용 그대로 느부갓네살에게 이 말 하나님에게 징벌과 회복을 전하였습니다. 다니엘의 용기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어, 꿈의 해석뿐 아니라 무려 왕을 향한 조언까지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 조언은 너무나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봅니다. 다니엘 사 장 이십칠 절 시작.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꿈을 다 해석한 다음에 다니엘이 왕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왕이시여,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이제라도 공의를 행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소서. 놀라운 조언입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제안한 이 두 가지, 공의와 긍휼 두 가지인데요. 여러분, 사실 이 두 가지는 왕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냥 급진적으로 자기 부인을 해라 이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바벨론이 어떤 나라입니까? 자기중심성과 탐욕의 근간 위에 세워진 나라입니다. 이웃 나라들에 대한 무자비한 정복과 압제 위에서 건설된 이 당대의 패권을 쥐었던 제국입니다. 약육강식의 가치, 이런 가치로 세워진 제국에, 그것도 이 교만의 정점의 끝에 있었던 당대 최고 권력자한테 다니엘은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조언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담아서 제국의 거대한 악함에 도전해요. 왕이여, 공의와 긍휼을 행하소서. 여러분, 사실 이 공의와 긍휼은 하나님께서 구약 내내 이스라엘에게 강조하셨던 가치입니다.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가르치셨고요. 또한 왕정시대에 이르러서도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 시기까지 마지막까지 선지자들을 보내서 끊임없이 이 정신을 회복해야 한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약 한 달 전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담임 목사님께서도 금요 집회에서 강조하신 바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선을 행한다는 게 뭘까? 미가서 육 장 팔 절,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공의와 인자, 인자는 다른 말로 하면 긍휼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마음을 주시고 꿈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면 그 진리에 순종하고 용기 있게 일상 가운데 실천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입니다. 때로 손해를 보게 될 것 같고 불이익이 예상되는 순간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의 가치가 실현되는 방향이라면 용기를 내어 그 진리를 드러내고 전하고 성취되도록 힘쓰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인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다니엘처럼 하나님과 이웃 앞에 신실하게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이 나를 통해 드러나고 세상 가운데 멈춤 없이 전파되도록 이 귀한 세상 속 그리스도인의 사명 멋지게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다니엘서 사 장은요, 봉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문학적인 기법을 조금 어려운 말로는 chiasm 또는 inclusio라고도 부르는데요. 마치 그 봉투를 양쪽으로 이렇게 곱게 접어서 닫는 모양처럼 글의 처음과 마지막이 대칭을 이루면서 요 봉투의 가운데 내용을 부각하는 그런 문학적인 기법입니다. 오늘 다니엘서 사 장 이 봉투의 처음과 끝은 공통적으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봉투의 가운데 부분인 이 내용은 어떻게 이 교만한 왕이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이르렀나 그 과정을 담고 있어요. 이러한 구조로 부각되는 다니엘 사 장의 메시지는 선명합니다. 이 글을 읽는 저와 여러분 역시 또 이 세상 피조물들 역시 스스로의 교만을 꺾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저와 여러분을 포함하여서 이 세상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기를 고대하고 계십니다. 먼저 복음을 믿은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귀한 아들들, 소중한 딸들 삼으셔서 내일 하루도 또 세상 한가운데로 보내실 거고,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탄식하고 진정한 회복을 기다리고 있는 안타까운 피조물들을 저와 여러분 앞에 보여주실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니엘처럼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굳건한 안목 가지시고 신실함과 용기로 우리의 이웃들을 그리고 세상의 일상을 맞닥뜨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형편과 상황 속에 놓일지라도 그곳에서 주님의 진리를 드러내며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간다면 반드시 더욱 많은 수의 우리의 이웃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그 이웃들과 함께 하나님을 즐거이 찬양하는 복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일상 가운데 더욱 풍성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웃 앞에 늘 신실한 삶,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이 나를 통해 흘러가는 삶, 이 아름답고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충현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